네, 안녕하세요. 터미입니다. 오늘의 괴담 콜 라디오, 과연 귀신이었을까? 이야기 시작할게요. 이 이야기는 예전에 친구들이랑 술 먹고 놀다가 동네에 있는 폐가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. 남자들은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 대부분 겁없고 용감한 척 하려고 하잖아요. 그러다가 어떤 놈이 저를 겁쟁이라고 도발하길래 저는 큰 소리를 쳐대면서 당장 다녀오겠다고 했죠. 근데 막상 도착하니까 분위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그렇게 말해놨는데 안 가기엔 좀 쪽팔리잖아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길을 비추면서 폐가 안으로 들어갔죠. 안에 보니까 생각보다 넓더라고요. 그래서 한 발 한 발 조심스레 들어갔죠. 솔직히 진짜 무서웠어요. 안은 어둡지 조용하지 제 발소리만 울리고 뒷목이 싸한 게 누가 쳐다보는 느낌도 들고 예전에 본 공포영화들이 한 천 배는 무섭게 자꾸 떠오르는 거예요. 구석에서 뭔가 튀어나오는 상상도 자꾸 되고요. 어쨌거나 대충 반쯤 들어왔나? 제 발자국 소리 말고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. 뭔가 흐느끼는 소리. 정말 등에 식은땀이 쫙 나더라고요. 그대로 도망치고 싶었는데 이대로 나가면 애들이 엄청 놀릴 거잖아요. 그래서 오기로 허세로 좀 더 들어가 봤죠. 근데 소리는 여전히 나고 있었어요. 저도 모르게 숨을 죽이고 조심스레 그 소리 쪽으로 움직였죠. 그때가 제 인생을 통틀어 가장 긴장된 순간이었을 거예요. 근데 오 미터쯤 앞에 살짝 열려있는 방 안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거기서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. 저기만 보고 갈까 아니면 그냥 돌아갈까? 그리곤 제 생애 최악의 선택을 한 거죠. 거의 오기에 가까운 용기를 내서 그 안을 봤어요. 제가 거기서 본 건 바로 귀신이었어요. 귀신. 솔직히 바로 도망 나와서 자세히는 못 봤는데 어린 여자의 귀신이었어요. 문 반대쪽 벽에 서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거든요. 옷은 새하얀색이었는데 피와 얼룩 같은 걸로 더럽혀져 있었고 고개를 숙여서 긴 머리가 앞으로 축 늘어져 있었어요. 그리고는 얕은 신음소리를 내는 거예요. 진짜 장난 아니게 무섭거든요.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면서 밖으로 도망쳤어요. 근데 더 무서운 거는 이거였죠.
한 달 뒤쯤에 우연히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 폐가에서 어떤 어린애가 죽었다는 거죠. 납치 살해 사건이었대요. 그 애가 납치당할 때 입었던 옷이 하얀색 옷이었던 거죠. 머리나 나이대도 얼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제가 모르는 것이 있었죠. 그 납치 살인 사건이 처음 뉴스에 나온 건 제가 폐가에 가고 나서 이 주 뒤더라고요. 그리고 아이의 사망 예상 시간은 뉴스가 나오기 일주일 전이었던 거죠. 즉, 제가 폐가에 간 날에는 아직 아이가 살아있을 때였던 거예요. 저는 귀신을 본 게 아니라 기둥에 묶여있던 소녀를 본 거일 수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방 구석에는 범인이 칼을 들고 숨어 있었겠죠. 이 복잡한 생각이 들었지만 저는 한동안 이 이야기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차라리 귀신을 본 것이 덜 무서웠을 테니까요. 과연 제가 본 것은 귀신이었을까요? 아니면 사람이었을까요? 오늘의 괴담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듣고 싶은 괴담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뵐게요.